안녕하세요. ESUI입니다. 오늘은 아기 발달에도 좋고 아이도 좋아하는 장난감 그 2탄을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다섯 번째는 볼풀공입니다. 아기의 정서 발달을 촉진합니다. 볼풀은 아기에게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마음껏 놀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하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기의 인지 발달을 돕습니다. 아기는 볼풀에서 다양한 색상과 모양의 볼을 보며 시각과 인지 능력이 향상된다니까 엄마나 아빠와 함께 들어가서 재밌게 놀아주는 것도 참 좋겠죠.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여섯 번째는 그네와 미끄럼틀입니다. 그네와 미끄럼틀은 아이들이 균형 감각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이들이 달리고 뛰고 오르기와 같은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니 더욱 튼튼해지겠죠. 그렇게 운동하고 나니 밥도 더 잘 먹도록 도와줄 수 있겠습니다. 그네와 미끄럼틀은 저렇게 한 세트로 판매하는 제품도 있으니까 한번 구매해 보시고 아이와 즐겁게 놀아주세요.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일곱 번째는 딸랑이 같이 흔들면 소리나는 장난감입니다. 아기의 의지로 흔들어서 소리가 나니 아기가 신기해서 더 흔들며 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같이 아이들에게 TV나 휴대폰 미디어 노출이 많은 시기에 아이 발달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장난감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도 좋겠죠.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여덟 번째는 보행기입니다. 아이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보행기를 태워주시는데요. 아기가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으면 그때부터는 아기의 무한 자유가 시작됩니다. 아기는 엄마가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 혼자 놀다가도 엄마에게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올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보행기는 두 가지를 써보았는데요. 처음 산 것은 아기에게 너무 무거워서 아이가 움직이질 못했습니다. 그런데 가벼운 걸로 바꾸고 나서는 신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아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실 때는 무거운 것보다는 가벼운 걸 더 추천드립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아홉 번째는 바로 점핑카입니다. 아기의 운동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균형 감각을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점핑카는 아기가 뛰면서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핑카에서 떨어지면 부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아기가 점핑카를 타는 동안 항상 지켜보셔야 합니다.
안전벨트나 보호대가 있는 제품을 권해드리고 싶네요. 자, 대망의 마지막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10번째는 블록입니다. 블록은 집중력 향상에 아주 도움이 되는 장난감입니다. 손과 눈의 협응력도 같이 키워주고 인지능력, 인내심도 키워줍니다. 무엇보다 아기가 관심을 가지고 잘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이 외에도 아이의 발달에 영향을 주고 호기심을 발동시킬 수 있는 장난감은 무궁무진합니다. 소개 못해드렸던 퍼즐이라던가 풍선, 역할놀이, 장난감도 발달에 아주 중요한 장난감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난감들을 발달에 따른 분류로 적절히 잘 분배해서 사용해 보시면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보다 발달이 좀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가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아이도 다른 어린이집 아이들보다 발달이 좀 더 빠른 편입니다. 자, 오늘은 아기의 발달에 좋은 장난감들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따로 추천해 주실 만한 장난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